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연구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미네랄이
준비
시행하겠습니다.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감지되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